자, 반복처럼 효과적인 건 없어요. 뭐 다시 한번 요전에 했던 거 반복 설명하고요. 저번에 뭐 했냐? R하고 L하고 C를 했어요. 자, 먼저 R만 회로, 그 다음에 L만 회로, 그 다음에 C만 회로. 임피던스가 세 가지 있다 그랬어. 우리가 R일 때 임피던스가 R이지. 그리고 각도까지 따는데 0도 했었지, 실수부니까. L일 때 임피던스가 뭐야? J 오메가 L 또는 오메가 L에다가 90도. L일 때 임피던스를 이렇게 쓸 것이냐, 이렇게 쓸 것이냐, 또는 크기만 구할 것이냐. 이건 뭐 문제를 봐야 하는 거죠. 크기만 구할 때 이렇게 쓴다 그랬고요. 그러면 C일 때 임피던스가, 근데 분모에 있는 J가 분자할 땐 뭐부터? 마이너스 붙고요. 또 오메가 C분에다가 C일 때 임피던스를 어떤 사람은 이렇게 쓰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쓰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쓰는 거죠. C일 때 임피던스 크기 구하라. 뭐 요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오메가 L을 이걸 뭐라 그래? 유도성 리액턴스. 여기서 오메가 C분의 1 용량성 리액턴스다. 그런 설명이 있었죠. 자, 임피던스 3개 있듯이 어드미턴스 3개 있어. 어드미턴스는 뭐야? 임피던스 역수. 저도 어드미턴스는 임피던스 역수니까 내 분모에 있는 제가 분자라서 뭐부터? 마이너스 붙고요. 저도 어드미턴스는 임피던스 역수 취하니까 여기서 R분의 1 말이야. R분의 1. 이걸 뭐야? 컨덕턴스. 여기서 오메가 L분의 1 뭐고요? 이걸 뭐야? 유도 서셉턴스. 여기서 오메가 C를 이걸 용량 서셉턴스다. 그러면 전압이 세 가지라는데 전압은 RI. 뭐 순시전압은 여기 전압은 뭐야? L D T분의 DI고, 마이너스 붙일, 단자 전압 걸 땐 마이너스, 저 이거 안 붙이고 그대로 전부 다 마이너스 붙인다. 여긴 곱해주고 미분했고, C의 전압은 나눠주고 적분하라. 전류가 R분의 V 또는 R분의 V. 이건 곱해주고 미분했지만 L의 전류는 나눠주고 적분한 것이다. 나눠주고 적분한 게 전압이지만 전류는 C일 때 곱해주고 미분한 것이다. 에너지가, R의 에너지가 뭐야? 에너지 또는 전력량 PT. L의 에너지가 뭐야? 2분의 1 LI 제곱. 여기 C 에너지가 뭐야? 2분의 1. 그러면 위상관계를 설명했죠? 위상관계. 자, 우리가 옴의 법칙을 확장하자. 그래서 전류는 전압을 임피던스로 놔주면 되는데 R만 내릴 때 0에, R에다 0도 아니야. 그럼 뭐야? R분의 V에다가 R만 내릴 때 전류는 전압과 위상차가 없잖아. 전압과 전류가 동상이다. L만 내릴 때 전류는 전압을 임피던스로 놔주면 되는데 L일 때 임피던스가 오메가 L에다가 90도 되니까 절대값 나눠주고 각도는 빼주니까 요거 나눗셈 할 땐 빼주는 거 아니야. 그래서 R만 내릴 때 전압과 전류 동상이고 L만 내릴 때 전류는 전압보다 위상이 90도 뒤졌다. L만 내릴 때 전류는 전압보다 위상이 90도 뒤졌죠. 그 얘기는 뭐야? L만 내릴 때 전압은 전류보다 위상이 90도 앞선다. 그러나 저 C만 내릴 때 전류는 전압을 임피던스 놔주면 되는데 임피던스가 오메가 C분에다가 이게 뭐요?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90도 빼주니까 플러스 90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C만 내릴 때 전류는 전압보다 위상이 90도 앞서죠. 그 얘기는 뭐야? 전류가 90도 앞선다는 것은 C만 내려서 전압은 전류보다 위상이 90도 뒤진다. 뭐 이번 시간에 저거 상당히 주요 내용이고요. 그러면 지금 앞으로 뭘 거냐? R의 직렬병렬을 배울 거야. 그 다음에 뭐냐? L의 직렬병렬을 배울 거야. 그 다음에 뭐야? C의 직렬병렬이 나올 거예요. 같은 종류들의 직렬병렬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뭐야? RL 직렬, RC 직렬, RLC 직렬, RL 병렬, RC 병렬, RLC 병렬, 다른 종류끼리 직렬 병렬 나오겠죠. R의 직렬 병렬은 이미 했어. 했지만 다시 한번 반복 설명할게. 했지만 다시 한번 반복 설명할게. 그게 저항 네 번째로 4장 저항 봅시다.
아, 첫 번째 옴의 법칙, 옴의 법칙 이거 한 거죠? 이거 첫날 다 한 거야. 다시 한번 반복 설명할게. 자, 옴의 법칙. I equal R분의 V. 그러면 우리 전압을 구하려면 그러니까 나눠준 거니까 2항 곱하고요. 저항을 가면 사칙연산 더하기가 2항 빼기 되고, 빼기가 2항하면 더하기 되고, 곱하기가 2항하면 나누기 되고, 나누기가 2항하면 곱하기 된다. 근데 이제 우리 옴의 법칙을 확장하자고 했었잖아요. 앞으로 이제 임피던스라는 걸 배웠으니까 전류는 뭐야? 전압을 임피던스로 놔준 거죠? 그럼 전류는 뭐야? 전류에다가 임피던스 곱한 거죠? 그러면 임피던스는 뭐야? 전압을 전류로 나눈 거지. 자, 임피던스 개념을 배웠어요. 이걸 추가하고요. 그러면 두 번째로 저항의 접속. 접속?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 있잖아. 첫 번째로 직렬 연결. 우리가 회로, 이걸 그림 그리는 건 뭐죠? 회로가 이렇게 된 거죠. 직류니까 이렇게 쓰고요. I equal R분의 V인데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다 했잖아. 근데 이게 뭐야? 직렬이면 이게 R1과 R2가 이렇게 가로로 그려놓은 거죠. R 대신에 R1과 R2가 직렬 연결된 거고. 전압 여기 있죠? 전류 여기 있죠? 저항이 이렇게 직렬 연결된 거지. 이미 다 설명해, 첫날 설명한 거야. 직렬일 때 뭐가 있죠? 전류 있죠? 그럼 뭐야? 전압 분배. 아주 중요한 얘기죠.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 그 다음에 자, 변수가 3개 있었잖아. 근데 우리 임피던스라는 걸 배웠다고. 직렬일 때는 임피던스를 가지고 회로를 해석하는 거야. 그래서 원래 이렇게 풀어지죠.
직렬일 땐 임피던스 가지고 회로를 해석하면 편해. 근데 우리 임피던스가 R만 L일 때, L만 L일 때, C만 일 때인데 R만 일 때 임피던스가 뭐야? R. Z1이 뭐야? R1. 우리는 앞에서 이것만 썼지, 이것만 썼지. 근데 앞으로 직렬 났다. 임피던스 먼저 쓰면 편하지. 그다음에 이제 전류는 뭐야? 전류는. 전류는 전압을 임피던스 놔주면 되는데 그 임피던스가 바로 이거잖아. R1 플러스 R2분의 요 전류가 R1에도 이 전류가 흐르고 R2에도 이 전류가 흐르잖아. 지금 뭐야? 직렬 때 저항, 합성 저항 구했고 전류 구했잖아. 그럼 저항 구하고 전류가 남은 게 뭐 남았어? 전압 남았지. 변수가 세 개인데 옴의 법칙에서 직렬 때 전류가 일정하지만 뭐야? 전압은 분배된다 했잖아. R1과 R2에 분배되는데 뭐냐? 자기 거 오는 거지. R1과 R2에 분배되는데 뭐냐? 자기 거. 그래서 직렬일 때 전류가 저항 구했고 전류 구하고 전압 구했잖아. 그러면 두 번째로 병렬 연결. 자, 병렬일 때 여기다가 저항 R1과 R2가 이번엔 병렬 오는 거지, 이렇게. 그걸 이렇게 그린 거지. 우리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인데 병렬일 때 뭐가 일정하다고? 전압 일정 뭐야? 전류 분배. 전압 일정, 전류 분배. 이 전류가 분배돼서 흐른다, 그죠? 이건 이미 앞에 첫날 다 설명한 거야. 아까 직렬일 때 임피던스를 가지고 회로를 해석했고 병렬일 때는 어드미턴스 가지고 회로를 해석했는데 이 병렬이니까 어드미턴스는 그냥. 근데 어드미턴스가 R만 할 때 어드미턴스가 뭐예요? R분의 1. 그럼 Y1은 뭐야? R1분의 1. Y2는 뭐야? R2분의 1. 우린 처음에는 그냥 어드미턴스라는 개념을 배우기 전에 그냥 외워달라고 썼지, 이거. 그럼 여기서 나온 거지. Y는 Y1 플러스 Y2. 만약에 세 개 병렬이면 Y1 플러스 Y2 플러스 Y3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병렬일 때 임피던스 어떤 이렇게 물어보고 환산하니까 뭐 나왔었죠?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면 된다. 만약에 똑같은 저항 두 개 병렬이 뭐야? 2분의 R 하라. 뭐 그런 설명도 썼죠. 저항 구했고 전압이요. 전압은 저항이 합성저항 이거니까 R1 플러스 R2분의 요 전압이 R1에도 이 전압 걸린 거고 R2에도 이 전압이 걸리는 거죠. 그러면 병렬일 때 전압 일정 전류가 분배되는데 전체 전류가 걸려서 R1과 R2에 분배되잖아요. 근데 분배 자기 거와 남의 거. 남의 거 왔었지. 이렇게 왔었지. 여기 다 설명드렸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컨덕턴스라는 걸 배웠으니까 한번 봅시다. 자, 컨덕터 직렬을 보죠. 그럼 뭐야? 우리가 저항이라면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저항이라면 R은 저항 직렬 때 쓰잖아. 근데 이거 뭐야? 컨덕턴스니까 이 저항과 컨덕턴스 역수관계 있잖아. 어? R분의 1이 G잖아요. 그럼 G는, R은 뭐야? G분의 1 되잖아. 그럼 요건 뭐야? G1분의 1. 그럼 이게 뭐예요? 저항 직렬일 때 R1 플러스 R2지만 컨덕턴스 직렬은 저항의 역수니까 컨덕턴스 직렬은 뭐야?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는 거죠. 에? 컨덕턴스 직렬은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듯이 한다. 그러면 컨덕턴스 병렬은 해보나마나 컨덕턴스 병렬은 저항 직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면 되는 거야. 저항, 자, 컨덕턴스. 병렬일 때 저항은 이렇게 건드렸잖아. 근데 지금 컨덕턴스 나왔잖아. 이거 R분의 1이 뭐요? 이걸로 봐서 컨덕턴스 병렬은 뭐야? 저항 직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는 거죠. 그러면 컨덕턴스 직렬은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듯이 한다. 뭐 우리 첫날 배운 거도 요거 추가된 거고요. 그러면 뭐 요거 봅시다. 여기도 지금 뭐야? G1과 자, 전압을 구하면 전압 V1이 뭐예요? 저거 컨덕턴스 나왔으니까 이걸 저항을 컨덕턴스로 표현하면 뭐 되겠어? G1분의 1이 R1이잖아요. G2분의 1이 R2잖아. 이건 뭐야? 전압이 분배되는데 R1 플러스 R2 저항이 자기 왔잖아. 근데 여기는 분모 분자에 G1, G2를 곱하면 여기 G1과 G2를 동시에 곱하면 그러다가 자, 분모 분자에 G1 분자는 뭐 남아? G2 남죠. G2. 이거 G1, G2, 여기 G1, G2 분배하면 여기 G2 없어지고 그러면 G1 남잖아. 여기 뭐야? 직렬일 때 전류일정 전압 분배가 되는데 저항이라면 R1 플러스 R2는 자기 게 오잖아. 근데 컨덕턴스는 저항이 없으니까 남의 게 왔지, 남의 게. 자, 저항은 자기 게 왔어. 컨덕턴스는 남의 게 왔어요. 그럼 V2도 마찬가지, V2도. 요거 컨덕턴스로 보면 이것도 분모 문제 G1, G2 곱하면 뭐 되겠? G1, G2 곱하면 뭐 남겠어? G1 남겠지. 아까 직렬일 때 전류일정 전압 분배가 되는데 저항이라면 자기 게 오지만 컨덕턴스는 남의 게 오잖아. 뭐 그냥 결과만 기억해도 관계없어. 뭐 몰라도 관계없어. 컨덕턴스까지 몰라도 관계없어. 기능사만 본다 그러면. 근데 이제 혹시 문제 나오면 이런 의도가 있다, 이죠. 저항이라면 분자에 자기 게 오지만 컨덕턴스 역수관계 있으니까 남의 게 온다, 이런 뜻이지. 그러면 뭐 병렬일 때 전압 일정 전류 분배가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I1. 자, 이건 뭐야? 컨덕턴스 보면 R1이 뭐 G1분의지. 그다음에 G2, R2가 뭐야? G2분의 2지. 분자가 뭐야? G. 그럼 여기도 분모 분자 G1과 G2 없어지니까 뭐 이렇게 쓸 수 있어? G1 플러스죠. G1 플러스 G2분의 뭐 남아 이거? G1 남잖아, G1. 아까 저항이라면 전체 전류가 흘러서 R1과 R2에 나나 흐르는데 I1이 R1에 흐르는데 남의 게 왔잖아. 컨덕터는 자기 게 왔지. 뭐 되겠어? I2도.
그냥 자기 거니까 뭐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어요. 자, 이거 1장에 다 설명한 거야. 다만 하나 다 더 연결하는 거. 자, 옴의 법칙인데, 옴의 법칙이 뭐야? R분의 V 대신에 Z분의 V. 전압은 IZ, 저항 구하는데 IZ야. 그다음에 Z는 I분의 V야. 그다음에 자, 직렬일 때 전류일정 전압 분배가 되는데, 저항이라면 자기 거. 컨덕턴스 뭐야? 남의 거였지, 남의 거. 컨덕턴스 남의 거였지. 이거, 여기 G2가 우리 남의 거였지. 여기는 뭐야? G1 남의 거 같고. 전류는 반대로, 전류는 저항이라면 남의 게 왔잖아. 컨덕턴스라면 자기 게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컨덕턴스 직렬 연결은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고, 컨덕턴스 병렬은 저항 직렬 연결 계산하듯이 한다. 뭐 그런 설명 됐어요. 자, 이미 다 설명한 거니까 요거 저항의 직렬 병렬에 가는 거 간단하게 뭐 요걸로 마쳤고요. 문제도 저번에 다 풀었던 건데 그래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10분 쉬었다가 보도록 그렇게 할게요.